안녕하세요. 슈퍼푸드 전문업체 황금손입니다. 오늘은 궁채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궁채는 줄기상추, 황채, 뚱채라고도 하고 있고요. 저희가 일 킬로그램 또는 십 킬로그램 단위로 판매 중에 있습니다. 오독오독한 식감으로 맛이 굉장히 좋고요. 어, 기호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세 시간이나 여덟 시간 정도 불려서 샐러드나 다양한 요리로 만들어 드시면 되고, 단기간 뭐 보관하실 때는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되고요. 냉동고에 보관을 하면 최대한 이 년까지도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, 어, 흔히 이제 궁채가 있지만 궁채의 새순만을 닮은 궁채 새순과도 한번 비교해 보시면 대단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왼쪽에 있는 이 모습이 궁채 새순입니다. 궁채 새순은, 어, 궁채의 어린 새순이기 때문에 양은 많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이것 또한 궁채를 즐긴다 그러면 한번 구매해서 드셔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아, 궁채로 더 건강한 식생활을 누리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